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히브리서 9장 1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구약의 제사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참 제사를 비교하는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4장에서부터 10장까지가 히브리서에서 가장 핵심인데요. 그 중에 핵심이 예수님이 진정한 대제사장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라는 사실을 아주 집요하게 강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 이유는 지금 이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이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유혹 가운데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그들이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이 문제는 다른 말로 기독교 안에서 예배에 그들이 은혜를 받지 못하고 있는 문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예배의 가치를 모르니 날마다 담대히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기독교의 예배를 드리려 하지 않고 유대교 예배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히브리서를 처음 받았던 그들과 우리와도 공통점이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라는 사실을 강하게 붙들고 있지 않고 오늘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의 소중함을 잘 알지 못하고 예배를 등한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각종 유혹에 쉽게 흘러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성도들이라는 사실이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 가운데서는 나를 폄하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편지를 처음 받았던 사람들은 적어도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는 게 더 낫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사람들 가운데 레위지파 출신의 제사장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제사장 출신인데 복음 전도를 받고 기독교를 믿게 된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6장 말씀을 보면 초대교회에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예수님을 믿고 교회로 들어왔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그분들이 기독교인으로서 교회를 다니는 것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우선 동족인 유대인들이 그들을 배신자로 여겨서 핍박을 했을 것이고요. 그리고 로마 식민지였던 당시 로마 정부에서는 유대교도 그다지 인정을 하지 않고 있는 분위기인데 유대교에서 이단으로 취급받는 소수 기독교인들에 대한 대우는 정말 형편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동료, 그리고 그들의 친척들 중에 레위지파 제사장들이 많이 있었겠죠. 그들은 유대 사회 안에서 레위지파로 제사장으로서 인정받고 존경받는 모습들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굳이 이렇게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지 회의가 들기도 했겠죠. 만약에 아내나 아이들이 이렇게 힘들게 예수님을 믿을 게 아니라 어차피 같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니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자고 말을 한다면 더욱 흔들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면에서 유대교의 제사가 기독교의 예배보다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 히브리서 9장은 그러한 레위지파 제사장 출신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독교 예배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도움이 되겠죠. 구약의 제사 제도와 성소와 지성소에서 섬기는 제사장과 제사장의 역할은 유효기한이 있다는 것이 이 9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핵심 이야기입니다. 구약 성경의 제사 제도가 모세로부터 약속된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만 역할을 감당하고 제사 제도와 제사장의 역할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것이라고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유통기한이 다한 유대교 제사 제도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유대교에서 수없이 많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제사를 드리며 성소로 들어갔지만 그 제사 의식과 그 제물로는 온전한 죄사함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와 암송아지의 재가 상징하는 구약의 제사 제도는 영적인 죄를 사하는 힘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흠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만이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깨끗게 하실 수 있다고 말합니다. 14절 말씀처럼 양심이 대표하는 사람들 내면에 도사리고 있는 모든 죽을 행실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은 오로지 흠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수신자들의 고민을 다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이런 고민을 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예수님을 믿기 전까지 유대교에서 율법의 규례대로 제사를 드리면서 받았던 그 죄사함의 은혜는 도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이런 의문들이 들었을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계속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하지 못한다. 제사 규례의 예물을 드리면서 제사를 섬기는 자들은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런 말씀이 오히려 은혜가 되는 것이 아니라 혼동스러움을 주었을 것입니다. 유대교의 예배가 더 거룩해 보이고 구원의 은혜가 그 멋진 예식 가운데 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우리도 간혹 거대한 교회당에 들어가거나 화려한 예식이 있는 캐톨릭에 가게 되면 그곳이 더 거룩하다는 생각에 그러한 착각에 빠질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히브리서를 읽으면서 구약과 신약, 율법과 복음과의 상관관계로 인해서 혼동이 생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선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옛 언약과 새 언약, 율법과 복음, 구약과 신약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길이요 은혜를 받는 통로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구약과 신약 성경을 잘 읽어보면 구약 성도들의 믿음과 구원, 그리고 신약 성도들의 믿음과 구원이 동일한 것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생각할 것은 구약 제사 제도 자체가 구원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구약의 율법의 제도는 진짜 구원의 효력이 있는 피를 흘리실 메시아가 오시기 전까지 그 피만이 나의 죄를 사하고 구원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역할만 했습니다. 실제 구약시대 성도들의 구원은 제사제도라는 상징이 나타내는 그 오실 메시아의 피 흘리심을 믿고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실 구약 성도들, 구약의 제사장들과 같은 것을 믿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는 구약 성도들에게 수없이 약속된 그 메시아가 이미 오셨다라는 것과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 그리고 나의 죄를 위해 그분이 피 흘리셔서 나의 죄를 씻어 주셨다라는 것을 믿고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구약 성도들과 우리의 공통점은 우리 구원을 모두 구원을 받았지만 온전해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신분상으로는 온전해졌지만 오실 메시아를 소망하면서 죄와 싸우며 살아간다는 점이 동일합니다. 단지 구약 성도들은 초림하실 메시아를 소망하며 싸웠고 우리는 재림하실 메시아를 기다리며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가 온전해질 것을 믿고 말입니다. 조금 어려우시면 잠시 포즈를 해놓고 도표를 잘 읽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구약 성경의 모든 언약에서 하나님은 항상 피 흘림, 곧 죽음으로 맹세하며 약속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피 흘림의 죽음이 없이는 죄에서 속량받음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피 흘림의 죽으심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믿음의 선진들에게 약속하신 기업에 대한 약속을 얻을 수 없다라고도 말합니다. 오늘 말씀 15절에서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자시다라고 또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구약시대 성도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사람들과 언약을 하면서 죽음으로 맹세를 하지만 사람들은, 구약 성도들은 그 언약의 맹세를 깨뜨립니다. 그래서 약속으로 받은 기업인 가나안 땅을 잃어버리기도 하죠. 그러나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의 약속은 구약과 다릅니다. 우리가 약속을 지키지 못할 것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언약의 당사자인 우리가 그 언약에 신실하지 못할 경우에 받아야 하는 모든 벌을 자신이 다 받으시겠다고도 약속을 하는 것이 새 언약입니다. 구약 성도들 가운데는 완전하지 않지만 언약에 신실한 삶을 산 경우에 약속된 기업의 땅을 받아 누리고 또 다른 물질적 축복의 형태로 복을 받아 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새 언약의 중보자를 믿는 저와 여러분, 우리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하늘의 영원한 기업을 약속으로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이 새 언약이 약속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실함과 불신실함과 상관없이 예수님께서 신실하게 약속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옛 언약의 중보자인 아브라함이나 모세를 믿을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의 선진들이 믿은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믿어야 마땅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16절에서 22절은 그래서 구약 제사 제도의 피 흘림과 예수님의 피 흘림을 비교하면서 예수님의 피 흘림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정결하게 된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마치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다시 짐승의 피를 흘리는 유대교로 돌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유효기간이 지난 문서를 들고 방황하지 말고 영원한 유효기간을 자랑하는 새 언약의 보증을 믿고 흔들림 없는 신앙생활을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히브리서 수신자들과 같은 문제 앞에 놓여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드리는 예배의 가치를 모른다는 문제 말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별것 아닌 것 같아 보이는 예배가 사실 얼마나 놀라운 가치를 지닌 것인지 우리는 잘 망각합니다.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뿌린 피를 의지하여 드리기만 하면 우리의 가정 예배와 우리 무석연합교회의 모든 예배들은 하늘의 예루살렘의 예배와 천만 천사들의 예배에서 누리는 은혜와 동일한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고 예배를 소홀히 생각하지 말아야겠습니다. 각 가정에서 가정 예배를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잘 되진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단하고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속히 현장 예배가 가능하도록, 그리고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